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영원히 기억하고 싶은 순간이 있으신가요? 여기 많은 사람에게 설렘과 행복으로 기억되는 섬이 있습니다. 잠시 팍팍한 현실을 뒤로하고 유쾌하며 낭만적인 추억들을 쌓아가는 섬.
대한민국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하고.
월미도의 추억을 안 가지신 분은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꿈꿔왔던 무지갯빛 상상과 판타지가 현실이 되어 펼쳐지는 곳. 월미도입니다. 아침부터 하늘이 진회색으로 내려앉더니 기어이 비가 내리는데요. 평일, 그것도 비 오는 날은 월미도 상인들에겐 공휴일 같은 날입니다. 이런 날은 월미도 상인들이 한자리에 모이는데요. 번영회원 백사십팔 명, 월미도 전체 상인의 구십 퍼센트가 넘는 숫자라 결속력이 꽤 강한 편인데요.
우리 여름철을 맞이해가지고 이제 오시는 관광객분들한테 이제 불일날 자체 자비로 썼다.
월미도 일이라면 모두 제 일처럼 움직입니다. 경양식집 김명섭 씨와 카페 사장인 정승욱 씨도 있네요.
예, 그래서 지금 연안부두에 그 다 아시다시피 일경인, 이경인, 외곽경인, 순환경인, 송도경인 다 경인 고속도로가 다 직결이 연안부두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러면은 연안부두하고 여기하고 연결되는 교량만 설치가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오는 그런 관광객보다도 두 배, 세 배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
이거 몇 개 빼니까
보통 관광지 상인들이 철새처럼 쉼없이 들고 나는 데 반해 월미도 상인들은 대체로 삼십 년 이상 이 지역을 지켜온 사람들입니다.
없죠. 그런데
그만큼 애향심도 자부심도 남다르다고 합니다.
예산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월미축제 예산이었어요. 이 지역에 대한 애향심이 짙어야 진정 마음에서 우러나서 이 고장 발전시키면서 이렇게 즐겁게 인생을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열여덟 살 때 월미도에 들어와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고 나니 이제야 한숨 돌리게 됐다는 번영회장 장관훈 씨. 월미도가 좋아 내 집처럼 드나들던 그는 정착하기로 결심이 선 뒤부턴 길바닥 노점상부터 터를 닦았습니다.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맨몸으로 뛰어든 터라 끼니도 잊고 산 시절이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그 첫 월급을 오십만 원 받는데 첫 번째 받은 월급이 오만 원이었어요. 그 전달을 써야 되니까 그 갑을 해가고 그렇게 하고 오만 원을 받았는데 또 월세하고 방세를 내려니까 이십이만 원이더라고요. 그때는 참 그 인천역에서 여기 걸어 다니기도 하고 차비가 없어가지고 뭐 걸어 다녔고 먹을 게 없어서 그 라면을 이렇게 그 하루에 하나 끓여 먹을 때도 <laughs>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면은 좀 찡한데 앞만 보고 달려왔던 것 같아요. 네. 또 어떻게 보면은 내 가정을 이루는데 내 자식들한테는 이런 걸 물려주지 말자라는 그 이 악물면서 악착같이 진짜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큰딸 장민 씨는 같은 건물 일 층에서 편의점을 운영하고 작은 딸 장은 씨는 편의점 옆에서 테이크아웃 카페를 합니다. 월미도는 장관훈 씨 가족에겐 안식처이자 함께 그리는 미래입니다.
아빠가 비 오는 날을 좋아하잖아. 아빠 비 오는 날 그 학생 때 실연당해가지고 여기 와서 저 바다 보다가 인연이 된 거야.
실연당해서?
어. 어, 몇 학년, 몇 살 때냐고 물어봐봐.
몇 살 때?
어.
열여덟 살?
어, 열여덟 살.
다 첫사랑 그때 오는 거야.
<laughs>
혹시 비만 오면 시작되는 아빠의 단골 레퍼토리인가요? 딸들이 재밌어하질 않는데요. 어떻게 된 건가요?
아, 네, 많이, 많이 들었어요. 많이 들었어요. 아, 많이 들어서. 많이 들었어요.
야.
모자랑이라고.
<laughs> 야, 그래도 놀래는 척을 해야지.
티격태격, 참 부러운 부녀입니다.
저에게 진짜 월미도는 제 가족이에요. 제가 이곳에 죽을 때까지 장, 정착하고 싶은 마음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곳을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이 크, 커서 아직까지도 꾸준히 월미도를 지키고 있고, 그리고 또 앞으로도 그 계속 지키고 싶은 마음이 아주 가득하죠. 네.
굵은 장맛비가 훑고 간 다음 날, 놀이공원의 아침은 평소보다 더 분주하게 시작됩니다.
마찬가지로 메가스윙, 메가스윙도 일단은 볼트 마킹부터 확인을 해. 네. 볼트 마킹 삐뚤어진 거 있나? 볼트 마킹 다 돼 있잖아. 네네. 보고 눈으로 봐야 돼. 네. 이거는 안에서 잘못되면 밖으로 다 티가 나니까 네. 이거 보고 이쪽 반대쪽도.
만약에 하나 사고를 막기 위해서라도 이중, 삼중 안전점검은 필수입니다.
이건 항상 맨날 해야 돼. 이거는 삼백육십 도 도는 놀이기구라.
무려 삼백육십 도로 회전한다는 메가스윙. 보는 것만으로도 아찔한데요. 지난 이삼십 년 사이 놀이기구도 더욱 짜릿하게 진화했는데요. 그래서 더 안전점검에 날을 세웁니다.
만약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테스트를 한 번 하는 게 아니고 한 하루 종일 테스트한 다음에 그다음에 다시 운행을 하죠. 일단은 크랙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네. 진동이니까 하나부터 일단은 크랙이 있나 봐봐. 이게 진동이 심해가지고 맨날 봐야 돼. 이거 안 보면 언제 크랙이 갈지 모르니까 좀 봐야 돼.
디스코 팡팡 기구도 예외일 수는 없는데요.
뭐 다른 거는 시트는 시트는 아직까지는 어, 앉아보고, 아 뜨거라. 앉아보고 이런 것도 다 정리 좀 하고. 네, 이거, 이거 확인했고, 오케이. 어, 이거 베어링 윤활유 아까 전에 그리스 확인했고, 기름도 확인했고, 조작 패널 기능 확인했고.
월미도 놀이공원의 산 역사인 최은용 씨가 매일 반복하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과입니다.
이 디스코 팡팡이 삼십 몇 년 됐어요. 삼십 정확한 연도는 모르고 삼십 년이 좀 넘었는데 그때 이제 이탈리아에서 이제 수입을 한 거죠. 이제 반올림에서 거의 삼십 년 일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수입 당시만 해도 그저 뱅글뱅글 돌아가는 놀이기구에 불과했는데요. 화려한 입담에 현란한 운전기술까지 돌풍의 주역이 월미도 디제이들이고 최은용 씨였습니다.
그때 한참 유명했을 때는 외지 나가도 사람들이 다 알아봤으니까요. 뭐 지금은 뭐 이제 월미도 동네 아저씨 뭐 이 정도, 이 정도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출장 요청이 쇄도했습니다. 몸값도 치솟았는데요. 바다 건너 일본까지 건너가서 티비에 출연하고 엔화를 쓸어올 정도였습니다. 지금도 디스코팡팡 DJ 하면 월미도 디제이를 최고로 치는데요.
앉아봐.
이 세계에선 여전히 스타입니다.
어, 내리고.
자유자재로 기구를 운전하는 기술이야말로 디제이의 역량. 김천웅 씨는 최운용 씨를 우러러보며 디제이의 꿈을 키워온 팬이기도 했습니다.
항상 높은 산이라고 생각하고 높은 벽이라고 생각했던 게 항상 대표님이었는데, 대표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방송뿐만 아니라 어디서도 말씀해 주셨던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런 거를 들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방송용 멘트 수도 있어요. <laughs> 그게 아니고 정말 잘해요. 제가 뭐 월미도 넘버원이라고 말할 정도로 잘하니까. 네.
한겨울 처음 탄 놀이기구에 매료돼서 인연이 시작된 겁니다.
자, 출발합니다. 좋은 시간들 되십시오. 출발.
음악을 틀고 원반을 운전합니다.
도대체 놀이기구를 왜 저러고 타는 거야? 나 진짜 죽겠네 진짜로.
순발력 있게 사람들의 특징을 잡아내고 웃음 포인트를 찾아내야 하는데요.
아유, 정신들 좀 차리세요, 우리 손님 여러분들. 아, 이게 방송 나가면 월미도에 이상한 애들밖에 없다 그러니, 아, 저건 또 뭔 자세야 또.
쉴 새 없이 멘트를 쏟아내도 반응이 없을 땐 등줄기가 흥건하게 젖기도 합니다.
저, 저게 뭔 자세야? 야, 저 무슨 포트리스 저 미사일 날아가는 자세 아니야 저거?
그러다 반응이 터지기 시작하면 그 희열이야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요.
아니 저, 아니 쟤 뭐예요? 야, 그 와중에 저 봐봐. 이야, 저, 저 다리 겁나 유연해. 야, 야, 옆에 오빠가 오지 말래 너. 옆에 오빠 긴장했어, 오지 말래. 이제 손님분들의 액션이 재밌어지다 보니 밑에서 박수도 쳐주시고 하다 보니 이제 그때부터 아, 이 일이 되게 보람찬 일이구나, 남들한테 행복을 팔 수 있는 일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평 남짓한 작은 부스가 디제이의 전쟁터입니다.
야야야야야야, 그 오빠 얼굴을 왜 또 발로 차요 너? 아니 저기, 아니 왜 놀이기구를 타면서 행위예술을 하지? 저게 뭔 자세야 저게. 저게 뭔 자세야 저게.
남에겐 행복을 주는 일이 언제나 즐겁기만 한 것은 아닌데요. 어느 직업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참고 인내해야 할 고비들은 디제이들에게도 많습니다. 삶의 우여곡절을 모두 이겨내고 지금은 후배들에게 자리를 내어준 최운용 씨. 그가 오랜만에 계단을 올라 DJ 부스로 향합니다.
그냥 제 분신? 분신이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최운용, 디제이용 그러면 아, 저 사람이 월미도다. 그렇게 이제 정의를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제 자체가 월미도라고 생각하니까요.
<laughs> 엄마가 미용사야. 커플입니까? 아니라 그랬죠.
조금도 녹슬지 않은 손놀림이 치열하게 달려온 시간을 말해주는데요.
맞아요 얘기는?
전성기 시절 최운용 씨를 추앙했던 팬들도 어느덧 아들, 딸을 낳은 학부모가 됐겠죠.
바지가 터질까봐.
하지만 그들의 기억 속에 최운용 씨는 사람들을 울고 웃겼던 영원한 월미도의 전설로 남아있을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 왜 안 잡아줘? 야, 버버리, 넌 왜 그래, 왜? <laughs> 야, 엄마는 엄마, 엄마, 엄마가 네가 넌 왜 이래? 넌 또 왜 이래? 어, 나 왜 이러지? 어, 나 왜 이러지? 어, 나, 어, 왜 이러지?
여전히 낭만과 추억이 가득한 섬, 월미도. 로망스를 꿈꾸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연중무휴 계속될 겁니다.